오늘 이 말씀 중심에서 믿음, 뜨거운 감자인가 축복의 통로인가, 믿음, 뜨거운 감자인가 축복의 통로인가 라는 제목으로 큐티 나눔 가지려고 합니다. 이제 드디어 바뀌죠. 정권이 바뀌죠. 나라가 바뀌는 거죠. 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바벨론이 허무하게 그렇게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역사의 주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메대 파사에게 나라를 빼앗기게 되죠. 그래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는 망했는데 다니엘은 여전히 존재하죠. 여전히 굳건히 자기 위치를 지키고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될 것인가? 우리는 늘 하나님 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 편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환경을 보고 어떤 주변에 돌아가는 분위기 이런 거 너무 거기 민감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주식 요만큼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 이런 것들에 민감하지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민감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하죠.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우리도 종종 그렇게 고백합니다. 믿음이 내가 부족해. 이게 문제야. 신앙생활하는데 믿음이 없어서 또 믿음이 약해서 이게 문제야. 믿음은 우리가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된다고 그랬죠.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믿음의 존재 유무. 믿음이 없는 사람에겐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문제는 내 믿음이 큰 믿음이냐 작은 믿음이냐. 그렇죠? 믿음의 수준. 우리는 믿음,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원하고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때로는 믿음이 뜨거운 감자처럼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좋은 믿음, 큰 믿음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우리가 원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다 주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다니엘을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 다니엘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끝까지 그 법령이고 뭐고 세웠을 때 그냥 적당히 30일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그냥 좀 참으면 돼요. 근데 다니엘은 뜻을 정하죠. 하나님 앞에. 그리고 매일 다니엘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매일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매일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그 믿음이 다니엘의 목숨을 위협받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결과들, 우리가 생각하는 축복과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의 결과들을 만들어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한다면 참 믿음은 때로는 우리에게 뜨거운 감자죠. 그렇죠? 믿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후회할 수도 있는 순간들이 옵니다. 믿음이 없었다면 차라리 갈등도 없는데, 믿음이 없었다면 차라리 이러한 어려움도 고난도 없을 텐데, 믿음이 있다는 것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손해봐야 되고 불이익을 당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목숨까지 위협을 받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조금 하다 보면 테스팅 기간에 부딪히게 됩니다. 자, 이 정도 믿음을 갖고 살아갈 거냐, 아니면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느냐. 저에게도 그런 갈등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에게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하실 것 같아요. 저는 목사는 되고 싶었는데 선교사는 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친구들 보니까 깊이 기도하고 막 믿음 좋은 친구들 보니까 선교사로 간다 그러고 이게 두려운 거예요. 처음에 이제 믿음 생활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는 했지만 정말 목숨을 드려야 될 순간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서 믿음이 너무 더 좋으면, 너무 좋으면 이거 참 힘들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안에도 다 이런 거지요. 교회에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봉사하고 기도도 더 많이 하고 하면 목사님이 더 큰 일, 더 많은 일 시키진 않을까. 하나님이 너 선교사로 가라 그러진 않을까. 믿음은 때로는 축복의 통로이기도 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우리에게는 뜨거운 감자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다니엘은 그 수준을 뛰어넘었어요. 다니엘은 믿음이 더 좋아서 내가 손해볼지언정, 믿음이 더 좋아서 다 깊어져서 목숨까지 위협받는 그런 순간이 온다고 할지언정 나는 믿음을 포기할 수 없다. 뜻을 정하는 것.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목적이 분명해야 되죠. 왜 신앙생활을 하는가?
신앙생활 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만을 생각한다면, 한쪽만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십자가를 질 수 없죠. 그리고 믿음의 선택, 믿음의 어떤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살아갈 수 없는 거죠. 오늘 다니엘은 믿음 때문에 사자굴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가끔 그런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듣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고, 신앙생활 내가 잘하고 있는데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오느냐. 잘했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신앙생활을 잘못해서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전생에 죄를 지어서 뭐 이렇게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잘하기 때문에 오히려 다니엘과 같은 이런 상황에 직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생활 잘하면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지. 오늘도 본문에 보니까 정권이 세 번이 바뀌었는데 다니엘이 여전히 존재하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아주 뛰어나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 다리오가 전국을 120개로 나누어서 다스리게 하고 사람들 세워서 그 중에 120명을 또 다스리는 3명을 두었어요. 그 3명 중에서도 한 명을 선출해서 전국을 다스리게. 그러니까 다리오는 이름만 왕이지 실제적인 권력은 다 다니엘에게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포로 출신의, 그것도 보잘것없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 전국을 다스리니까 밑에 사람들이 시기하지요. 여러분, 시기하고 시기받고 또 질투받을 각오를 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왕따 당할 수 있고요. 시기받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각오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위기에 빠집니다. 사람들이 꼼수를 쓰죠. 꼼수. 편법을 쓰죠. 편법을 써서 다니엘과 다리오의 그 관계를 끊어놓고 그리고 다니엘을 죽일 수 있는 구실을 마련하는 거죠. 법령을 선포해서 앞으로 30일 동안 절대로 절대로 다른 신에게 구하거나 또 기도하거나 절하거나 이런 거 하지 못하도록 법령을 만들고, 또 한 번 법령을 내린 것을 다시 철회하지 못하도록, 어떤 일이 있어도. 그렇죠? 왜냐하면 다리오와 다니엘의 관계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꼼수를 쓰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꼼수를 쓰죠. 우리는 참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보 같아요. 참 융통성도 없다, 뭐 이런 소리도 많이 듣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것이 믿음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야금아니에요. 너무 얕게 이런 거 다 따지고 때로는 알고도 속아주고 모르고도 속아주고. 왜냐? 하나님 보시기 때문에. 이게 무슨 삶이에요? 투명한 삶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고발하려고 막 흠을 찾고 흠집을 내려고 하지만 없잖아요. 흠집을 낼 수 없어요. 왜? 다니엘은 충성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충성된 사람은 사람들에게 혹은 리더십들에게도 충성될 수밖에 없는 거죠. 충성된, 변함없이 투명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러자 이렇게 꼼수를 써서 다니엘을 위기에 빠뜨리게 합니다. 이제 다니엘의 결정만 남았습니다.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믿음 때문에 때로는 이런 곤란한 상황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의 반응, 이것이 진짜 믿음이죠. 상진 집사 어떻게 할까요? 믿음 생활 잘 하는 것 때문에 이런 곤란한 일을 겪게 될 때, 죽음의 위기가 오고, 아니 죽음의 위기까지 내가 안 할게. 우리가 그 정도로 믿음이 안 좋아. 예를 들면 손에 월급이 한, 믿음 때문에 월급이 한 30만 원 깎이거나 아니면 가뭄, 이런 위기에 직면할 때 <laughs> 정답은 알지. 정답은 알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근데 그 믿음의 선택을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미리 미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여전히 그럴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포기할 수 없다. 우리가 내일 이제 살펴보겠지만 그런 선택을 하는 거죠. 여러분, 현재 문제만 보지 마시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문제를 주신 하나님, 문제를 방관하지 않습니다. 문제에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다만 하나님의 이 믿음의 테스팅에서 여러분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